네, 여기는 팔십사 씨 타입 이백십 동의 고층으로 왔습니다. 이 호 라인이고요. 이번에 래미안 포레스티지는 되게 평형대가 다양하고 그 다음에 타입도 다양해서 여러 타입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는 딱 거실 입구로 들어오자마자 양쪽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. 팬트리는 아니고 네, 신발장 이렇게 딱 있습니다. 그리고 원래는 어디 들어오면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이 아니고 여기에 장을 하나 이렇게 장 하나 세워둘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작은 방인데 작은 방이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. 그리고 창이 되게 크고, 그리고 보십시오 이거. 아, 이 산 보고 살아야 되는데 작은 방에도 view가 이렇게 좋습니다. 작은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작은 방도 이렇게 사이즈가 나오고, 그 다음에 거실 겸 주방하고 같이 있는 공간입니다. 여기는 옵션이 빠져가지고 장이 안 들어가 있는데 알아서 딱 맞출 수 있게끔 해놨고, 그 다음에 주방도 되게 기역자로 해서 위에 대리석, 대리석이나 타일 같은 것도 되게 좋은 거 쓴 것 같아요. 고급스럽습니다. 주방창도 되게 넓고 주방을 보면서도 안에 밖에 산을 보이고, 그 다음에 층수도 되게 높아가지고 아, 이 되게 진짜 개방감도 좋고, 그 다음에 여기 세탁실도 되게 넓어요. 똑같이 직렬로 놓고 여기 우측에도 쓸 수 있는 공간이 크게 나옵니다. 요거는 아일랜드는 없어도 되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월, 이 좋은 게 월 패드도 되게 고급스러워요. 월 패드 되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, 거실입니다. 하, 거실이 양면창인데 창이 이렇게 여기도 붙어 있으니까 되게 좋아요. 저희가 부식이티비에서 팔십사 씨를 찍고 왔는데요. 팔십사 씨랑 비슷합니다. 네, 비슷한데 뭔가 조금 더 팔십사 이 타입이 조금 더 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여긴 또 고층이라 가지고 여기 작은 창으로 이렇게 산이 딱 보입니다. 고층이다 보니까 막힘이 전혀 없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이쁜 단지가 보이고요. 그리고 여기 팔십사 여기 C 타입의 제일 압권이 여기 있습니다. 안방도 되게 큰데요. 드레스룸입니다. 깜짝 놀랄 겁니다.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. 와, 이거 뭐 래미안 이게 맞나 진짜. 와, 래미안 이번에 래미안포레스티지 오면서 여러 타입을 만들면서 저도 여러 타입을 보고 있지만 이 팔십사 씨 타입의 이 드레스룸은 그냥 작은 방 수준입니다. 와, 이렇게 좋은 구조를 낼 수 있었던 게 래미안이라는 게 신기하네요. 여기 베란다가 되게 넓습니다. 베란다가 이렇게 되게 넓어가지고요. 여기에 그냥 장 같은 거 하나 설치를 해도 될 만큼 여기 보면 거의 삼십 센티미터 이상, 한 삼십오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. 장 하나 짜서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콘센트도 있어가지고 되게 효율적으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개방감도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여기는 파우더룸과 부부욕실, 어, 이런 건 다 기본 기본 합니다. 다 깔끔하고요. 진짜 드레스룸이 압도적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공동욕실도 예, 깔끔하고 이런 것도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. 좋죠. 네, 지금까지 팔십사 C 타입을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는 팔십사 C 타입이었고요. 이백십 동의 고층입니다. 이 호 라인.